30문답 3, 2, 1, go! 이름, 성별,
한일. 여자. 알.
어떤 성격, 좋아하는 목소리.
밝은 성격. 없어.
자기
아니.
그럼 내 목소리는?
엄청 좋아.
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아티스트, 경력은?
없어. 없어. 응.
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 어떤 사람일까? 자세한 설명 부탁해!
여기서 좋아하는 사람은 하둥이 분들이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직업, 혈액형, 키, 생일, 좋아하는 건, 싫어하는 건, 취미,
유튜버. <clears throat> A형. 12월 6일. 없어. 반찬. 색.
이상형은?
커플인데.
어떤 점이?
근영.
가장 좋아하는 노래!
제주도.
길 타고 싶어?
응.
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
한일이고요. 하둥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